안녕하세요. 스매티비 김혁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차에 핸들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한번 전문가분 모시고 알아볼까 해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 핸들이 좌우로 이렇게 돌릴 때 딸깍딸깍 소리가 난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문제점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핸들에 소리 나는 게 뭐 원인이 다양할 수 있으니까는 제가 한번 점검해보고 예, 수리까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 차는 이제 해결이 됐는데, 그럼 보통 핸들에 어떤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정비를 받으러 오시나요?
보통 이제 핸들의 이제 주행 방향은 똑바른데 핸들이 틀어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alignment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핸들을 똑바로 잡으셔야 되고, 어, 두 번째는 이제 핸들이 떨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근데 핸들이 떨린다기보다는 차체 진동이 핸들로 전해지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은 하체 쪽에 부싱이나 노면을 탄다거나 밸런스가 안 맞다거나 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자세한 거는 전문가분들한테 좀 조언을 구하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소리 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clock spring이 스치면서 소리 나거나 아니면은 combination 스위치, 깜빡이라고 하죠. 깜빡이가 이제 딱딱 핸들 돌릴 때마다 부딪히는 소리가 날 때도 있어요. 그런 거는 주행상에 문제가 없으니까 자세한 거는 전문가분들한테 좀 조언을 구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핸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뭐 진동이 실제 핸들 문제가 아닐 가능성도 높다, 뭐 이런 깨알 같은 정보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꼭 정비사분과 상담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